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귀한 리디아입니다. 캐릭터 세팅을 잘못한 상태로 소개해서 리메이크해서 다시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성비 삥바바 세팅 가이드입니다. 캐릭터 세팅에 대한 정보를 글보다는 영상으로 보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싱글 에디터로 제작하게 됐습니다. 다양한 세팅이 존재하지만 모두 보여드릴 수도 설명할 수도 없기에 저렴한 삥바바 세팅을 한 가지 보여드릴까 합니다. 삥바바는 골드 획득량 증가 및 매직 찬스를 올려주는 아이템을 세팅해서 많은 양의 골드 획득과 득템까지 노리는 캐릭터인데요. 몬스터를 잡고 나서 이 번 탭의 무기로 swap해서 시체한테까지 아이템 발견 스킬로 또 한 번의 삥을 뜨는 악독한 캐릭터입니다. 한 방에 보통 이십에서 오십만 골드까지 뽑아낼 수 있는데요. gamble을 좋아하는 유저에게 최적화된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아이템 소개입니다. 무기는 무형 발록 블레이드에 만든 서약을 세팅했습니다. 파괴불가 옵션이 있기 때문에 무형 사소캔 무기에 작업을 해야 데미지가 높습니다. 공격속도 오십 퍼센트가 붙어있고 제작 시 피해 증가 옵션은 이백십에서 삼백사십 퍼센트까지 변하기 때문에 구매해서 사용할 시 하급 옵션을 비싸게 사면 안됩니다. 영상에서 사용할 서약은 이백팔십오 퍼센트 피해 증가의 옵션입니다. 이후 여력이 된다면 죽어가는 자의 숨결로 업그레이드를 추천합니다. 헬름은 유니크 도둑의 왕관 그랜드 크라운에 랩룬작 세팅을 했습니다. 생명력 흡수 옵션은 구에서 십이 퍼센트로 변동 옵션, 골드량 증가는 팔십에서 백 퍼센트로 변동 옵션입니다. 그랜드 크라운은 exceptional base라서 엘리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재수없으면 방어력이 떨어질 수 있어서 엘리트로의 업그레이드는 선택입니다. 이후 여력이 된다면 참룬작 슬레이어 가드를 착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갑옷은 아콘 플레이트에 제작한 루너드 부입니다. 골드량 증가 삼백 퍼센트, 매직 찬스 백 퍼센트의 옵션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방어력이 오백에 가까운 갑옷에 작업하는 걸 추천합니다. 기왕이면 룩이 이쁜 갑옷을 선택하면 금상첨화입니다. 목걸이는 초승달 amulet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세팅에는 생명력과 마나 흡수를 위해 초승달 amulet을 사용해야 합니다. 생명력 흡수는 삼에서 육 퍼센트 변동 옵션, 마나 흡수는 십일에서 십오 퍼센트 변동 옵션. 마나 흡수가 메인이기 때문에 수치가 낮아도 최대한 저렴한 걸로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나중엔 이런 삥아뮬로 교체해주세요. 무기를 죽어가는 자의 숨결로 착용한다면 대군주의 진노 목걸이를 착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장갑은 행운의 장갑입니다. 매직 찬스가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로 변동 옵션, 골드량 증가 이백 퍼센트의 옵션이 있습니다. 행운의 장갑은 노멀 베이스인데 자본의 여유가 있다면 이 회 업그레이드해서 방어력을 높이는 걸 추천합니다. 일 회 업그레이드는 하급룬이 들어가니까 꼭 하는 걸 추천합니다. 벨트는 금박허리띠입니다. 매직 찬스 삼십 퍼센트의 옵션이 있고 골드량 증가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변동 옵션입니다. 벨트 또한 자본의 여유가 있다면 이 회 업그레이드해서 방어력을 높이는 걸 추천합니다.
일 회 업그레이드는 하급룬이 들어가니까 꼭 하는 걸 추천합니다. 링은 외성 반지를 두 개 착용합니다. 화염 흡수 십오 퍼센트의 옵션이 있고 골드량 증가 백 퍼센트의 옵션이 있습니다. 마법 피해가 십이에서 십오로 변동 옵션이지만 그냥 아무거나 사용하면 됩니다. 신발은 지옥의 불걸음 데모나이드 부츠입니다. 화염 저항의 옵션이 있고 골드량 증가 옵션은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변동 옵션입니다. 최대한 골드량이 높은 것을 착용하면 됩니다. 나중엔 번개 저항이 높은 삥부츠로 교체해주세요. 유니크 부적은 기드참만 포함시켰고 바바 횃불은 가격이 저렴한 걸로 세팅하면 좋지만 가성비 세팅이기에 제외시켰습니다. 바바 횃불만 세팅해도 공격력, 방어력, 저항이 높아지고 아이템 발견에 투자할 스킬 포인트를 외침에 투자해서 방어력을 높일 수 있기에 생존력이 높아집니다. 소환 무기는 양쪽 다 알리바바를 사용하고 각각 랩룬을 두 개씩 박아서 골드량 증가를 올려줬고 이스트룬을 두 개씩 박아서 매직 찬스를 올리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다음은 스탯 소개입니다. 캐릭터 레벨은 팔십사로 힘은 루너드 서약을 착용할 수 있는 백칠십오까지 올려줬습니다. 활력은 전투지시 함성을 사용하고 나서 생명력 이천오백이 될 때까지만 올려줬습니다. 마력은 손대지 않고 남은 스탯은 민첩을 올려서 공격 명중률과 방어력을 올려줬습니다. 이후 레벨업을 할 때마다 활력을 올려서 생명력을 삼천에 맞춰도 되고 민첩을 올려서 명중률을 올려줘도 됩니다. 다음은 스킬 소개입니다. 함성 탭에서는 외침은 다섯 개, 전투 지시 마스터, 전투 명령은 한 개만 올려주고 아이템 발견은 모든 일 스킬을 올려주는 전투 명령 스킬을 쓰고 나서 아이템 발견 확률 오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만 올려줬습니다. 이후 레벨업을 할 때마다 외침을 계속 올려주면 됩니다. 전투 숙련 탭에서는 루너드 서약은 도검 계열이기 때문에 검 숙련 마스터, 하단의 패시브는 한 개씩만 올려줬습니다. 전투 기술 탭에서는 소용돌이 마스터, 광폭화는 한 개만 올려줍니다. 그래서 왼쪽 스킬은 광폭화를 고정으로 배치해서 물리공격 면역 몬스터가 나왔을 때 사용하면 됩니다. 용병은 잘 세팅하지 않으면 뻑하면 죽기 때문에 제외했습니다. 이 세팅대로 한다면 함성을 사용하고 팔십사 레벨 기준 생명력은 약 이천오백, 마나는 삼백사십칠, 소용돌이 피해는 사천백육십이, 방어력은 삼천팔십팔, 저항력은 개판이죠. 그래도 조심하면 할만합니다. 골드량 증가는 천백육십 퍼센트, 매직 찬스는 이백십 퍼센트, 알리바바로 스왑하면 골드량 증가는 천팔백팔십 퍼센트, 매직 찬스는 삼백칠십팔 퍼센트. 지금부터 이 세팅으로 삥바바의 성지 액트 삼 트라빈컬에서 파밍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루너드 서약으로 파밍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죽어가는 자의 숨결과 슬픔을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사용한 캐릭터의 싱글 파일은 영상 하단에 다운로드 링크 및 설정 방법을 공유했으니 직접 테스트해보고 본캐릭 세팅에 참고해주세요. 아이템은 다양하게 준비해놨습니다.